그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주소서. 예배합니다. 찬양합니다. 주님 다스리소서. 예배합니다. 찬양합니다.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. 완전하신 나의 주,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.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나 경배합니다. 예배합니다. 찬양합니다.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. 예배합니다. 찬양합니다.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.
이렇게 하고 끝나는 건가요? 그러면 처음에 의의 주 이거 코러스하고 그 다음에 완전하신 나의 주 코러스하고 그 다음에 처음으로 가서 한번 쭉 하고 끝나는 거죠?
예배. 네.
그죠? 오케이. 알겠습니다.
네.
그렇게 원래 하시던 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그때는 뭐 말을 안 하고 그냥 따라갈게요. 조금 따라가는 것처럼 따라갈게요. 그러면 이렇게 끝나고,
자연스럽게 들어가기 시작해요.
예, 아니 그러니까 여기까지 끝나고 나서 이제 좀 이렇게 제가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아마 시작을 하시는 거죠? 사인을? 오케이. 오케이. 제가 그러면은 네 보죠. 네. You know.
You know?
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끝나고 나서 들어가시는 건 어떻게 하세요?
그냥 기도하시면,
정리하고요.
제가 기도해요?
네. 아니다.
끝나면?
아, 네. 그럼 저희 내려가요. 다 치우고 이렇게 내려가요.
오케이. 오케이. 좋네요. 네. 오케이.
한번 다 맞춰보죠. 처음부터 해보죠.
그래요? 해볼까요?
네.
아, 힘들어. <laughs> 자, 해봅시다.
그냥
그러면 제가 뭐 2절, 3절 많이 안 하고 그냥 쭉쭉 넘어가 버릴게요. 이렇게 따라 한번 와보세요. 처음부터 한번 가볼까요, 그러면? 제가 이렇게 할게요. 처음에 보통 어떻게 시작하시나? 기도하고 시작하시나요? 처음에 뭐 기도하고 예수님을 기도합니다. 아멘.
잘 들어. 네.
하면서 바로 시작하세요. 아멘. <laughs> 제가 예수님을 기도하면 아멘, 할렐루야 하면 이제 다음 들어요.
찬양하세요.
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박수치며 주님 찬양하기 원합니다. 찬양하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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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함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. 찬양하세, 찬양하세, 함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. 찬양받기에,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, 언제나 동일하신 주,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. 예수 나의 왕, 예수 나의 왕, 예수 나의 왕, 아 예수 나의 왕, 예수 나의 왕, 예수 나의 왕, 예수 나의 왕, 아멘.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. 내 영혼이 찬양하네. 주님의 높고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. 내 영혼이 찬양하네. 박수치며 찬양합시다. 주 하나님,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려볼래. 하늘의 별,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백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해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찬양하네. 찬양하. 마이크 머리 잡으면 안 되고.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찬양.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한 번 더 코러스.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. 찬양하네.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찬양하네. 내 영혼이 찬양하네. 내 영혼이 찬양하네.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찬양하네. 주님의 네. 여기서 이렇게 갈 거니까 이렇게 끝에 느려지면서 다시 한 번 더 느리게 반복을 할 거니까 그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찬양하네 뚜빵 두두두두두 노 이렇게 거기에서 이제 완전 클라이막스가 돼야 되니까 그거를 기억하시면 좀 익숙하실 거예요.
네.
오케이? 네. 근데 청년부가 6시 반부터 시작이잖아요, 예배가.
네.
그죠? 그럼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리얼리? 오케이. 네. 그러면 네, 여기까지 합시다.
이제 좀 연습해야 되지 않아요? 우리 오후 찬양 연습해야 되는데.
찬양예배 한번 해봐야 돼요.
오, 진짜 그러면
이 찬양은 아니까, 아까 이거는 쉬었으니까. 이거 주님 찬양왕이랑 주님 독생자 그건 아니까, 아까 했으니까 지금
예, 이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안 해도 되고 그냥 저를 따라오시면 되겠고.
오후 찬양 진찬이가 그냥 인도할 거예요. 괜찮아요. 저희 잘 따라가고 있어요. <laughs> 저희가 잘 따라갈게요. <laughs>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. 기타 멀리 놓으세요.
앞으로 준비 안 해요.
<laughs>
연습 아직 할 거예요.
앞으로 해도 되는데, 아니.